자, 가자. 빼꼼한 신호탄 형부터 쓸게.
네.
아, 제발 악세 좀 나오자. 아, 왜 이렇게 악세가 안 나오냐.
저 악세
그니까요.
올 사람 사면마하고 무기부터 올리는 게 낫겠죠?
오, 나이스.
어,
헬가부터 녹이.
네네.
헬가부터 위치가 살짝 애매하긴 하다.
헬가부터 가자.
헬가 갔다가 크로마니움 갔다가 요거 가겠는데요?
그게 제일,
아, 저 진짜 너무,
예, 근데 요가 도망가긴 한데 어차피 신호탄 2명 챙겼으니까.
너무 멀리.
어이, 음식?
예.
오케이. 그럼 헬가, 선법을 채울 거야? 아니면 각성량 빨 거야?
그냥 채울게요.
오케이. 아이,
뭐 <laughs> 저거 쟤 뭐야 쟤 <laughs> 저거 <laughs> 강영술 뭐야. <laughs> 깜짝 놀랐네.
<laughs> 빼꼼이까.
딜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기.
아, 예, 디트 버프 많이 됐습니다. 3월달에 또 뭐 패치 또 한다는데? 바로 반각이요. 어, 큰일 났다.
나이스 나이스.
있지? 이거 빨리 도네. 두 번 했지?
네.
아우, 날 봐.
아,
이거 흑해라고도 맞짱 되겠는데? 쉴드량 높아져갖고. 이거 어디 가냐? 슬슬 준비.
오케이.
이거 터지면 바로 3법을 돼.
오케이. 어, 아, 꼈어.
아, 빼고 때 안 잡힌.
버블이야?
아, 백어택 안 뜬다. 방금 세 번째였지?
네.
이제 네 번.
네 번째 바드 궁 있어?
아니요, 궁 없어. 쉴드로 버티고 있어.
오케이.
무력화 잘하면 될 스킬 아끼.
오케이, 나도 아껴볼게.
네 번째까지 뭐 되기도 하더라고.
잡아. 컷.
아, 조금 안 된다.
아, 잡네.
아, 얘는 아, 뭐야.
<laughs>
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죽어.
<laughs>
제 자폭메인이 틈이 놓고 있어.
호크 개떡상. <laughs> 호크 summoner 디트 개떡상. 호크가 제일 많이 떡상 받았을걸 지금?
서버도도 만만치 않던데.
신나는 애드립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Summoner도 장난 아니에요. 애드리님 왔어요.
몇 버블이야? 어머.
1버블.
지금 주간레이드 체감 확대요. 아드 화염 없이 그냥 때려잡는데도 잘 잡혀.
설마 부식?
네.
오케이. 지금 주간레이드 체력 너프 돼갖고 일부러 아드 화염 없이 갖고 있거든. 나래 쓰면은 시간 그 차징 시간 때문에 차징으로 하면 맞추기 좀 애매해요. 직발로 하면 몰라도.
뭐야, 이거.
던졌어요.
오케이.
나다. 빼고 들어.
씹어야지. 아, 얘네 왜 정면 꼭 날 보냐 얘네는. 바드도 있고 많은데? <laughs>
<laughs>
이래서 쉴드 눌러줬나? 네임? 아, 이 새끼 이거 꼭 날 보네.
폭탄 던져. 알았다.
이 무력화예요.
아, 노력하라.
네. 깨지고 나서 3버블이 될 것 같아.
오케이.
그냥 모아놔야겠다.
오,
아무튼.
오케이.
좋았어.
버블이야.
아, 근데 저기 없다. 야, 15만 떴어. 야, 잠깐만, 딜 봐. <laughs> 방당 9만, 9만, 5만. 와, 아이덴티티 세지긴 세졌네.
방당 15만?
방당 9만, 15만. <laughs>
아.
와.
안 뜨면 5만.
<laughs>
<laughs> 와, 이제 아이덴티티 쓸 수 있겠다.
와, 진짜 개떡상이다.
아이씨.
이제 좀 때리는 말 있겠네.
Summoner 고창 딜 엄청 많이 올라왔지. 부르네?
부르르.
밑으로.
깜짝이야.
아,
아, 또 이동해.
아, 야, 야, 야.
반갑. 궁 45만. <laughs> 99만.
오.
<laughs> 아우, 딜뽕 오지는데 여기? 브레스. 부르.
뭐르래요?
어? 뭐, 와.
한 번 더, 한 번 큰 거, 큰 거, 큰 거.
큰 거, 큰 거, 큰 거.
버그인가 뭐지?
복인가 봐.
반갑. 아, 정면. 나르키 뭐냐? 아, 이제 아이덴티티가 좀 쓸만해졌어. 슬슬 광폭가 나올 때 됐어요.
강포가야, 강포가.
아, 광포야? 아, 광포 됐구나.
와, 일로 뛴다고? 일로 뛰. 아이.
뭐르래요? 큰 거.
아, 그래다. 나 스킬 중인데.
어.
야, 도망가!
뭐해, 뭐해?
<laughs>
그래서.
오케이, 42만.
뭐야.
<laughs>
4분 컷, 4분 컷이.
이 정도면 진짜 많이 쉬워지긴 했다. 체력이 깎여진 게 확 느껴지네.
더블? 각성기 안 썼지?
네, 안 쓰고 잡겠는데요? 지금 또 0.7버블.
쓰지 마. 뭐, <laughs> 쓰지 마, 쓰지 마.
써줘도 되고.
아, 돈 아까워.
0.7버블. 성냥 비싸졌다 그러더라고요. Fireball이요, fireball.
아, 가냐? 아, 왜 이래, 얘네.
버프. 조커가 받겠다.
네, 제가 받았어요. 일부러 물약 안 먹고 있었어요. 버프 받으려고.
<laughs>
<laughs>
아, 난 내가 받을까 싶었는데. 야, 그렇다.
제가 그냥 3법을 드릴게요.
브레스 써야 되는데, 이거 브레스 안 쓰면 안 되는데? 여기 가끔 딜 넘치면 브레스 안 쓰더라고요.
써라, 써라, 써라. 아,
에이, 무적.
에이.
저거 쓸게요.
아, 이게 딜이 너무 빨랐나?
딜이 빨랐어요, 너무.
<laughs> 가자마자 금방 쓸 것 같아요, 브레스.
원앙 끼고 슈차 끼고 나래까지 끼면은 200만 후반대 그냥 나온다는데요? 풀 버프 받고?
아.
얘 브레스 쓰면은 각성약 그냥 빨아버릴게요. <laughs>
각성기 빨고 3법을 줄 때 바로 말해줘.
예, 예.
오케이, 오케이.
브레스 쓰면은 쓰고 나서 기보 올 때 바로.
또 바로 이동할 것 같은데? 3패로.
<laughs> 네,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 파폭이나 던질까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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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.
놀라라, 씨.
쓸라나?
야, 쉴드량 늘어난 건 진짜 좋다.
그치.
피가 안 까지는데, 디트?
저 구슬보다 내 쉴드가 더 <laughs> 세.
<laughs>
구슬 뱉는 거보다.
버프, 버프.
오케이, 버프 왔다. 야, 딜 보소, 씨.
아, 이제 꼬리 변했구나.
오우. 아, 뚝배기 깨는 거 봐. 멋있어.
방당 9만, 7만, 크리트만 10만. 아, 야!
어머, 저.
<laughs> 아, 지금. 나 쓸게.
아픈가 보다.
어,
아.
뭐야.
폭죽놀이.
폭죽놀이.
<laughs> 야, 씨. 요가 녹는다, 씨.
이거 그냥 3법을 채우면
야, 각성제 쓰지 마, 아까워, 그냥.
안 써도 될 것 같아.
안 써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마지막 아니?
한 명 할랄라, 한 명 할랄라 줘.
<laughs> 나 쉴드 쓰고 할라할라 쓰고 있을까?
<laughs>
이거 버블 몇인데?
<laughs>
0.6이요.
2.6? 그냥 야, 니가 사이즈 보고 대충 그냥 있는 거 줘, 그냥.
그냥 있는 거죠. 조만간 죽을 것 같은데, 뭐.
하다가.
<laughs> Fireball. 스트레스요.
그랬어.
빨리 모아라.
바닥, 바닥, 바닥. 아, 깜짝아.
먹어라. 딜뽕이요.
무력화. <laughs> 야, 씨, 체력 뭐 개똥이 됐는데, 얘네?
뭐야, 이거?
<clears throat>
아까 불안해서 그냥 물약 하나 먹고 깼다.
얘네가 약해진 거야. 니들이 세진 거야. <laughs>
뭐 저희가 세진 것도 있고 얘가 체력이 깎인 것도 있고요.
그런 거 같아. 아, 아도하이만 안 썼구나.
브레스 이제 디트 그냥 자체 쉴드 갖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도.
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네요.
야, 씨. Fireball 한 방에 내 쉴드가 다 안 깎여. <laughs>
<laughs>
와, 아까 진짜 안.
아, 3개 나왔어.
제발. 제발.
아, 귀걸이? 아, 잠깐만. 아, 또 꽝이네. 아, 진짜 안 뜬다. 주간레이드 피통이 지금 형 줄었죠, 지금?
내가 줄고, 좀 더 줄었다고 알고 있는데. 아, 또 3개.
예, 줄었어요, 지금.
아, 진짜 또 3개야.
저도 3개입니다. 악세는 또 못 끼는.
아.